사실 바다는 파도가 어느 정도 있을 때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조천 해안도로 약 150m 안쪽에 있는데요. 과거에 저희가 거래시켰던 건물이 앞에 있네요. 굉장히 인기가 좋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앞에 제 차 있는 요 앞쪽은 지적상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폐도 상태지만 국유지 공간으로 돼 있어서 도로 위에는 집을 지을 수가 없죠. 그 말인 즉슨 제가 지금 1층에 있는데 이 정도 view가 시원하게 1층에서 바다view 이 정도 나오는데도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잔디밭 잘 가꾸어진 마당이 있고요. 특이점은 지금 방 3개, 욕실 3개인데 전용 면적은 한 27평 돼요. 근데 요 안에 썬룸 공간은 서비스 공간이라서, 그리고 테라스 공간까지 합한다면 거의 한 35평 이상의 실사용 면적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1층 현관에도 비바람이 치더라도 안쪽에서 이제 현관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서비스 공간이 있고, 저 개인적으로 이 뒤쪽에 여기 잘 막아서 대나무로 잘 막아서 자쿠지 공간 하나 놓으면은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컨테이너는 별도인데 어쨌든 꼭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주인분께 최대한 말씀을 드려볼게요. 옆에 좀 빈 공간이 좀 있고, 야간에 이게 조명을 어느 정도 살짝 해 놓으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나무 예쁘죠. 해담 허브 타운하우스라고 그래서 여기가 세대수가 한 20몇 세대 돼요. 근데 맨 앞쪽에 있는 집 4개만 단독주택으로 돼 있고, 뒤편에 있는 집들은 지분으로 된 등기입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을 하나 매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어쨌건 지분과 단독의 차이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보통 거의 비슷한 위치라고 해도 1억 이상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이 다음에 내가 신축이나 뭐 재축을 할 때 굉장히 본인 재산이기 때문에 편한데, 지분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구성원들의 도장을 다 받아야 되다 보니까 좀 쉽지 않은 면이 있죠. 자, 안에 한번 둘러볼까요? 오늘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붑니다. 아, 좋네요. 자, 이게 이제 썬룸 공간인데, 비 오는 날 빗소리를 들으면서 차도 한잔하고, 사색에 잠길 수 있게. 아, 아저씨 감성 좋으시네요. 자, 이게 원룸으로 된 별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뭐 어머님 모시고 살거나 아니면 손님들 가끔 올 때, 아니면 저쪽에 이제 본채를 뭐 1년 살기나 한 달 살기로 내주고 주인분은 여기서 뭐 짐이 많지 않으면 살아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으면. 자, 이쪽에도 화장실 결코 공간이 좁지 않습니다. 총 방이 3개, 욕실이 3개이기 때문에 작은 공간은 아니에요.
그리고 부동산은 좀 현장을 와서 보셔야 되는 게 이 수치적으로 나온 거랑 실제 현장의 느낌하고는 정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환풍기 설치해서 비 오는 날 바베큐 해 드시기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자, 뒤편의 공간이 뭐 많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공간 추가적으로 조금씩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해담 허브 타운하우스가 조천 바닷가 안쪽에서 상당히 인기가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외곽지로 벗어나지 않으면서 공항에서 한 30분 내로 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고 조천 바닷가까지 시원하게 갈 수 있는 면이 있죠. 자, 요 안쪽 본체로 진입을 해볼게요. 신발장이랑 삼연동 중문돼 있고요. 1층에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욕실 하나 구성이 되어 있고, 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뒤쪽으로 아주 넓진 않지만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예, 여기 뭘까요, 근데? 아, 여기도 미니 창고가 하나 있네요. 좋네요. 자, 이렇게 1층 거실 공간이고, 저는 포인트가 이거예요. 그냥 이쪽에 이제 지적상 도로, 폐도 사이로 바다뷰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 예, 함덕해수욕장까지 이 길 따라서 가면 한 3분 50초면 갈 수 있을 겁니다. 배달의 민족, 대리, 카카오택시, 예, 금방금방 오죠, 부르면. <laughs> 아까 그 썬룸이랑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서 원룸으로 빠져서 뭐 비 오는 날 비 안 맞고 당연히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집은 또 이렇게 안 돼 있는 집도 많아요. 그리고 입구도 폴딩 도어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나 시원하죠. 자, 그리고 처음에 이 집 봤을 때 그 2층에 테라스 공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와, 진짜 카페에 앉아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창호는 LG 진우. 좋은 창호 사용하셨네요. 예, 방문은 예림도어입니다. 지금 방들은 대부분 남향으로 배치가 돼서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거실만 지금 북향으로 보시면 돼요. 예, 지금 이 방에서도 뷰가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우, 시원하고 좋습니다. 지금 저 앞에 카펠라 같은 경우에 과거에 13억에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대지 평수가 얘보다 살짝 크긴 한데 뭐 그렇게 큰 집이 필요하신 게 아니면 사실 컴팩트하게 관리하기 편한 사이즈가 한 130평 아래 위인 것 같아요. 예. 제가 큰 집 워낙 많이 살아봐가지고 내가 집의 노예인지 집이 나를 타고 사는 건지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특이하게 방 옆으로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욕실 옆으로 이렇게 수납장이라고 해야 되나? 예, 미니룸이 있는 그런 구조 많지 않거든요. 예, 햇볕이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물건 정리를 해드리면요. 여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대지 136평에 건물이 27평, 실사용은 한 33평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썬룸 공간이랑 위쪽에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돼 있고요. 바다 경관이 어느 정도 반영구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지대가 일단은 땅이 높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지적상, 지금 제 차 앞쪽으로는 지적상 도로 부분에 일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그런 환경이라고 보여집니다. 공항에서 차로 한 35분, 40분 그 사이 거리고, 함덕해수욕장 차로 한 3, 4분, 예, 자전거 타고 한 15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고, 배달의 민족, 뭐 카카오 택시, 카카오 대리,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모든 편의시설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이 이제 독채 펜션이나 이런 카페들이 많아서 약간 휴양지 느낌의 그런 느낌이 가장 잘 나올 것 같고요. 어쨌건 방 3개, 욕실 3개로 손님이 따로 오셔도 부담 없는 별채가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view가 일단은 잘 나올 수밖에 없고, 뒤쪽에 있는 집 대비해서 가격을 1억을 더 준다고 해도 앞쪽에 단독 지분으로 단독주택으로 돼 있는 view가 어느 정도 확보돼 있는 물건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건축 연식은 2015년식인데 관리 상태도 잘 돼 있고 중간중간 보수를 그래도 깔끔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뭐 녹이 하나 눈에 보이는 거 없이 깨끗하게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거실이랑 지금 각 방에 에어컨이 다 부착이 돼 있고요. 제주도에 와서 편하면서 쾌적한 생활을 하고 싶은 분, 예, 바닷가에 낚시도 즐기면서 이렇게 view를 바라보고 사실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최초 매가를 5억 8천 말씀하셨고 중간에 경기 좋을 때 좀 매수자들 의향이 좀 있었어요. 근데 주인분이 워낙 또 중간에 또 안 내놓는다고 하셨다가 다시 작업을 하느라, 그리고 요즘 경기 상황에 맞춰서 이 소장이 한 2천만 원 정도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5억 6천까지 지금 가능한 상황이고, 정말 하실 분이 계시면 이 소장이 한 번 더 노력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 바다처럼 시원한 하루 되십시오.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